네, 안녕하세요. 연세이음정형외과의 박민석입니다. 안녕하세요. 관절염은 말 그대로 관절에 생기는 염증이죠. 염증. 염, 염자가 한문으로 불화자를 두 개 이제 그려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관절에 불이 난다. 이게 이제 관절염이죠. 영어로 하면 염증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를 다 갖고 있어요. Inflammation 뜻이 하나 있고 infection이라는 뜻. 이게 둘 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될 때는 염증으로 번역됐어요. Inflammation은 우리 몸에서 어떤 화학 반응을 생기는 거고요. Infection이라는 이 염증의 단어는 감염이 됐다는 얘기예요. 감염. 그거 둘 다 관절염으로 우리가 씁니다. 그래서 관절염의 종류는 우리가 많이 써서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 있겠고, 그리고 어떤 뭐 자가면역 질환 중에 이제 하나죠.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스스로 나를 공격해서 생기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겠고, 그리고 또 외상을 당함으로써 어떤 관절 조직이 손상돼서 생기는 외상 후 관절염이 좀 있겠고, 어떤 감염성 질환, 예전에 뭐 이런 결핵 이런 것도 많았죠. 그래서 감염성 질환으로 생기는 감염성 이제 관절염이 좀 있겠고, 그래서 이런, 이런 종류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가장 대표적으로 가장 흔한 게 나이 들면서 관절이 좀 마모 때문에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 가장 흔하고요. 관절염은 제일 흔하게 보통 많이 생기는 데가 무릎이죠. 어르신들 뭐 육십, 칠십 대 이후에 이제 할머니들 보면 무릎 관절염이 생기는 게 굉장히 흔하고요. 그리고 뭐 모든 관절 다 생길 수 있어요. 손가락 마디, 뭐 손목, 뭐 어깨, 뭐 팔꿈치, 뭐 고관절 다 생길 수 있습니다. 발목이랑 무릎이랑 고관절 중에서 바-, 관절염이 제일 안 생긴 데는 발목이에요. 발목은 대개는 외상 때문에 생기는 관절염들이지, 어르신들 한 칠십 대, 팔십 대 어르신들도 발목에는 관절염이 잘 안 생겨요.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, 발목은 관절면이 굉장히 좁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튼튼한 관절이라서 발목도 관절염이 잘 안 생깁니다. 흔한, 가장 흔한 무릎을 기준으로 무릎 관절염의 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로 보통은 나누죠. 근데 무릎은 관절면이 보통 내측이 망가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내측이 조금 좁아진 거, 조금 마모돼서 좁아진 거, 그거를 일 단계, 내측이 조금 좁아진 거를, 그리고 내측이 조금 더 많이 마모돼서 현격하게 좀 줄어들어갖고 엑스레이상 보이기 시작하는 걸 보통 이 단계라고 하고요. 삼 단계는 이제 관절면도 많이 좀 마모됐고 좀 관절면도 좀 틀어지기 시작했고, 뭐 이걸 이제 삼 단계라고 하고요. 사 단계는 아예 관절면이 다 붙어갖고 뼈도 많이 튀어나오고 아예 관절의 기능이 다 그냥 붙어버린 걸, 변형까지 생긴 걸 사 단계라고 나누는데, 이걸 기준은 보통 엑스레이로 이제 나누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일 단계는 한 오십 대에 많이 관찰되고요. 뭐 이 단계, 삼 단계는 한 육십쯤 돼서 생기고, 이 사 단계 들어간 거는 이제 칠십 대 가면 많이 보이는데, 보통은 한 사 단계 되기 시작하면 거의 이제 이런 일반적인 뭐 주사치료나 물리치료로는 좀 한계가 좀 있고요. 이런 분들은 이제 인공관절까지 고려하는 이제 단계고요. 일, 이, 삼 단계는 이제 최대한 이 사 단계를 늦추기 위한 방법으로 치료를 하죠. 예. 단계별 환자가 느끼는 통증은 꼭 단계가 심하다고 통증이 심하진 않고요. 너무 관절이 망가져 있는데도 생각보다 안 아프신 분도 있어요. 그만큼 얼마나 주위 있는 근육이나 인대들을 발달시켜 놓느냐에 따라서 관절염이 심하더라도 많이 아프지 않게 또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관절염은 뭐 이렇게 심하지 않은데 한 이 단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너무 아파서 일상생활이 뭐 너무 힘드신 분도 있죠. 그래서 단계에 따라서 꼭 통증이 비례하지는 않는다. 근데 뭐 보통의 경우는 이제 단계가 심해질수록 증상도 좀 심해진다. 그리고 주위에 있는 근육들이나 인대들을 좀 잘 발달시켜 놓고 운동을 많이 하면 그래도 좀 통증을 좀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 완치의 개념을 젊었을 때 관절로 돌아간다, 관절염이 생기기 전에 관절로 돌아간다라고 하면 완치는 안 되죠. 그건 이제 뭐 안 되는 거죠. 그건 안 되는 건데, 아프지 않게 내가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을 갖고 가면 할 수 있죠. 어떤 치료의 방향으로 접근하냐에 따라서 환자들이 이거 뭐 다 낫는 거예요? 약 먹으면 낫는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이 약 먹고 통증이 조절되고 내가 일상생활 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는 거를 치료의 목적으로 합니다. 그리고 진행을 좀 늦출 수 있으면 좋고요. 근데 진행을 늦추는 것도 참 쉽지 않은 문제인데, 퇴행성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안 아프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, 이거의 치료의 목표지, 내가 젊었을 때 관절로 돌아가는 거는 치료의 목표가 안 돼요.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관절염이 심한 분들도 치료를 적절히 잘하면 이렇게 너무 아프지 않게 뭐 뛰는 건 안 되겠지만 뭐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관절은 충분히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근데 너무 심한 이제 삼 단계, 사 단계 정도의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사실 이런 것도 쉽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떤 수술적인 치료를 이제 고려하게 되죠. 뭐 무릎도 그렇고 어깨 관절염도 손가락 관절염 이런 관절염 환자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각 부위별로 이제 관절염에 대한 이제 치료를 영상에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.